일체 중생을 아미타부처로 이마에 모시고 온 법계 온 우주를 한 손바닥에 펼치며 온 세계 온 세상을 한 발바닥에 담고 온 천하 온 창생을 다 보고 다 듣고 다 품으며 육도윤회를 상주상락으로 무한 축복 길경하며 생로병사를 영생해탈로 무한 행복 길상 쓰며 온 전체로 낱낱이 진여실상 원만구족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때나 어느 것에나 해탈극락구나. 아십니까? 이승에도 저승에도 함박눈이 펑펑펑 내리니 고운님 학과 봉황이 되어 동백꽃으로 붓습니다. 누리십니까? 사바에서도 극락에서도 고운님 사랑 자비로 달팽이도 소라 고동도 동백꽃 함박눈으로 춤과 노래 끝없습니다. 하.